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이 유월 삼십사 번 지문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시장 경제와 관련된 건데 어, 좀 어려울, 생소할 수 있어요. 우리 경제 체제에 대한 건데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런 경제 체제를 우리 시장 경제라고 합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우리 능력껏 생산을 해서 우리가 알아서 팔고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를 시장 경제 체제라고 합니다. 근데 어, 시장 경제 체제에 대한 두 가지 큰 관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시장을 그대로 냅둬야 된다. 정부가 어떠한 규제도 해서는 안 된다. 예를 들어 뭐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도 정부가 규제할 필요 없다. 그건 시장이 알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다, 정부가 필요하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 이거 분명히 여러분들 수업 사회 시간에 한번 배웠을 거예요. 세계사 시간에. 그리고 대공황 때 뉴딜 정책이라는 걸 들어보셨죠. 뉴딜 정책이라는 게 바로 정부가 시장을 많이 규제해서 어, 경제가 불안정할 때 그걸 안정시켰던 거고 그게 성공했던 케이스 중 하나인데, 자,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체제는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자유롭게 경쟁이 이루어지고는 있긴 하지만 국가가 약간의 통제는 합니다. 그쵸? 물가가 너무 높아지면 낮추기도 하고 그런, 그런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글이에요. 이거 가지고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부터 해보죠. In most of the world, capitalism and free markets are accepted today as constituting, constituting the best system for allocating economic resources and encouraging economic output. 자, 대부분의 세계에서 어떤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은요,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뭐로 받아들여지고 있냐면 최고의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뭐를 위한 최고의 시스템이냐면 첫 번째 allocating, 두 번째 encouraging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제 자원을 분배하고 그 다음에 경제적인 생산을 encouraging, 장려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으로 구성, 방법을 구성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말은 어렵지만 자본주의와 시장 체제가 최고라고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Nations have tried other systems such as socialism and communism, but in many cases they have either switched wholesale to or adopted aspects of their uh, free markets. 국가들은 우리 다른 시스템들을 시도를 했었습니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같은 시스템을 시도를 했지만 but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자, 그들은 이거 잘 보세요. Either switched wholesale to or adopted 해서 그들은 자, switched wholesale to 뭐뭐로 바꿨다는 거예요. 근데 wholesale 들어가서 완전이라는 뜻이거든요. 완전히 바꾸거나 adopted, 채택했습니다. 뭐를요? 시장 경제의 어떤 측면들을. 그래서 이 switched wholesale to의 목적어도 aspects of free markets, 그 다음에 adopted의 목적어도 aspects of free markets에서 지금 공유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오케이. 다른 국가들은 다른 국가들도 이제 자본주의 말고 어, 뭐 사회주의를, 공산주의를 채택을 했었지만 결국에는 이런 시장경제 체제를 완전히 받아들이거나 혹은 조금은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Despite the widespread acceptance of the free market system, markets are rarely left entirely free. 자, 비록 뭐일지라도요. 음. 폭넓은 수용에, 수용에도 불구하고요. 어, 자유시장 체제의 폭넓은 수용에도 불구하고 시장들은요, rarely, 뭐뭐하지 않습니다. 남겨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자유롭게 남겨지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음. 시, 자유시장 경제가 받아들여지지만 시장이 완전히 자유로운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누가 뭘 하는데요? 자, 정부 나오죠. Government involvement takes many forms. 어, 정부의 개입이 다양한 형태를 취합니다. 자, 컴마 찍고 ing, 어, 이, 걸쳐지면서 혹은 이르면서, 뭐에 이르면서? From A to B, A에서 B까지 이르면서, 도달하면서, 범위가 결, 걸쳐져 있으면서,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이미지를 생각하세요. 자, enactment and enforcement, 어떤 제정과 법적인 제정과 집행이에요. 어떤 법과 규제의 제정과 집행으로부터 어디에 이르기까지? 경제의 직접적인 참여에 이르기까지 정부의 개입은 다양한 형태를 취합니다. 뭘 통해서요? Through entities like the 유에스's mortgage agencies. 자, 어떤 독립체와 같은, 어, 미국의 담보기관 같은 독립체와 같은, 말이 어렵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정부가 시장을 어떻게 참여하냐, 어떻게 개입을 하냐, 법을 만들기도 하고 법으로 직접 집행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직접 참여도 하고 이런 거죠. 정부가 직접 참여하는 게 정부가 채권을 발행하는 거이고요. 그 다음에 정부가 어떤 시장, 예를 들어 음, 스마트폰, 스마트폰 생산업체가 독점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독점을 하는데 스마트폰 가격을 진짜 한 대당 한 오백만 원까지 올립니다. 그럼 국가가 그거를 좀 제재한다는 거예요. 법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참여를 한다는 거예요. 규제를 한다는 겁니다. Perhaps the most important form of government involvement, however, comes in the attempt of central banks and national treasuries to control and affect the ups and downs of economic cycles. 아마나, 아마도 가장 중요한 형태의 정부 개입은 뭐로부터 나오냐면, 뭐에 있냐, 뭐로부터 오냐면 어떤 시도로부터 옵니다. 중앙정, 중앙은행이나 정부의 어떤 재무기관의 시도인데 뭐하고자 하는 시도냐면 통제하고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거예요. 정, 경제 사이클에 ups and downs, 위, 어, 막 흥망성쇠라고 하는데 막 경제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그걸 ups and downs라고 합니다. 이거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돈이 너무 많아서, 인플레이션이 너무 많아서 심해서 금리를 엄청 올려버렸어요. 금리를 엄청 올려버리면 사람들이 대출을 못 받아요. 그렇죠? 대출 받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음, 이 인플레이션이 조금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지금 그런 시기, 그게 중앙은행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중앙은행에서 이자를 정하거든요. 근데 약간 소비가 너무 없어서 어, 시장이 너무 어, 죽은 것 같아. 그럼 사람들로 하여금 소비를 늘리게 하면 돼요. 소비를 늘리게 하면 사람들한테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쉽게 만들어요. 대출을 쉽게 만들려면 이자를 줄이면 돼요. 그렇죠? 이자를 줄이게 되면 이제 어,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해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이자를 조절하는 게 중앙은행이거든요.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모든 것들을 알 필요 없어요. 자, 전 세계적으로 자유시장 체제를 받아들이지만 진짜 자유가 아니라 정부의 개입이 들어간다는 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겁니다. Despite the widespread acceptance of free market system, markets are rarely left entirely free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키워드 보겠습니다. 자, capitalism and free markets. 어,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constituting the best system, 최고의 시스템을 어, 구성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즉, widespread acceptance, 어, 폭넓은 수용을 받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시장들은 완전히 자유롭게 남겨지진 않습니다. Government involvement, 정부의 개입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다양한 형태의 정부 개입이 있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Central Banks and National Treasuries, 어, 중앙정부나 국가의 재무기관을 통해서 the ups and, of, ups and downs of economic cycles, 어, 그 경제 주기의 흥망성쇠, 그러니까 경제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던 그런 사이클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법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살짝 경제여서 어렵긴 한데 문법은 진짜 쉽습니다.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수동태입니다. Be accepted as 하면 뭐뭐로서 받아들여집니다. 그 다음에 최고의 시스템인데 어떤 시스템이냐면 첫 번째 이걸 하기 위한 시스템, 분배하기 위한 시스템, 두 번째 격려하기 위한 시스템 이라고 큰 그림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도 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either A or B에서 지금 동사가 switched to, adopted 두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얘에 대한 공통의 목적어가 aspects of free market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런 시장경제 체제의 측면을 완, 측면, 측면 체제로 완전히 바꾸거나 혹은 받아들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어, 뒤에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고 어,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는 접속사 형태는 though나 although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eave A B 하면 A를 B인 상태로 남겨두다인데 얘가 수동태가 되면 be left B, B인 상태로 남겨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남겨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자유롭게 남겨지지 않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 뭐뭐 하면서 어, 이르면서 from A to B, A에서 B까지 이르면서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comes의 주어는 the, the most important form, 가장 중요한 형태 단수죠. 그래서 comes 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시도인데 누구의 시도냐면 중앙은행과 국가재무기관의 시도인데 뭐하고자 하는 시도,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attempt를 수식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통제하고 영향을 미치려는 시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 키워드 보시면서 전체 흐름 잘 보시고 그래도 이해 안 되는 내용 부분이 있다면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실제적인 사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경제가 학교에서 배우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되게 어색한 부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어, 자세히 한번 보면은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주제만 따져보자면. 하지만 그 세부적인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렵다면 저한테 꼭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